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7월 여름에 피는 카페제라 꽃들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꽃이 코스모스죠. 카페제라 언덕 아래 흙 무더기에서 자라고 있어요. 이건 접시꽃이고요. 여기 빈 벽을 올라가고 있는 넝쿨 보이시죠? 하늘타리 야생화라는 덩쿨인데요. 하얀 꽃이 피고요. 하얀 꽃이 피고 지면 초록색 동글동글한 참외 모양의 열매가 열려요. 익으면 노랗게 변하고요. 계속 계속 예쁨을 주는 덩쿨 소개였어요. 언덕 입구 쪽에 이렇게 송묘국과 채송화가 피어 있어요. 척박한 땅에서도 꽃이 피고 열매를 맺고 꽃들은 놀라워요. 흙무더기가 쌓여서 생긴 얕은 그런 곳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식물들이 자라나 예쁜 꽃을 보여줍니다. 아래쪽에 빨갛게 핀 건 채송화이고요. 이른 아침에 꽃을 보여주고 오전 시간이 되면 이렇게 오므려요. 오므린 모습이 사랑스럽네요. 채송화는 장마 기간에 가지를 꺾어서 옆에다 심어 놓으면 번식이 되게 잘 돼요. 그래서 몇 그루 심었다가 올해 이렇게 많이 늘어났어요. 아래에 펜지도 자라고 있습니다. 비올라라고 해야 정확한 이름이 되겠네요. 톱풀도 있고요. 라스퍼가 이제 지고 열매를 맺기 시작했어요. 이건 분꽃인데요. 분꽃은 해질녘에 피어나서 밤에 계속 활짝 피어 있어요. 조금 수줍음이 <laughs> 많은 그런 식물인가 봐요. 겹, 민들레, 일본 국화라고 주신 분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작은 민들레가 이렇게 겹으로 피어 있어요. 노지 활동도 되는 참 착한 식물입니다. 안젤라가 피었어요. 장미예요.
이건 테디베어 해바라기인데 아직 피지 않고 깨어나는 중이에요. 깨어난 모습은 조금 이따가 소개해 드릴게요. 저 위에 피어 있거든요. 옆에 보면 예쁜 텃밭을 가꾸시는 할머니가 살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텃밭에 예쁜 꽃들을 심어서 가꾸신답니다. 항아리 옆으로 예쁜 프록스가 자라고 있고요. 그 앞으론 톱불, 그리고 루드베키아, 메리골드가 보이네요. 할머니의 텃밭 구경이 참 즐겁답니다. 텃밭을 이렇게 예쁜 꽃과 함께 갖고 나가고 계십니다. 이건 오동나무예요. 와, 1년도 안 됐는데 이렇게 컸어요. 그래서 옛날 분들은 이 오동나무가 금방금방 자라니까 베어서 가구를 만들었나 봐요. 조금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언덕길 양쪽으로는 스칼렛 메이딜랑드 장미가 심어져 있는데요. 지금은 지는 시기예요. 장미를 조금 관리를 해주고 거름을 주면 다시금 예쁜 장미를 올려주는 아주 착한 덩쿨 장미입니다. 메리골드입니다. 언덕 해가 잘 들지 않는 서늘한 바람이 부는 이곳에 제가 슈퍼벨 겹 빨강이를 걸어두었어요. 슈퍼벨은 여름을 되게 힘들어해요. 이렇게 해가 잘 들지 않는 밝은 곳에 바람이 잘 통하는 장소를 골라 키우고 있어요. 그랬더니 더운 여름에도 이렇게 예쁜 꽃과 푸르른 잎을 보여줘요. 이건 후쿠시아입니다. 후쿠시아 종류 중에 넝쿨형이 있어요. 그래서 서머트 버즈비라는 넝쿨형 후쿠시아를 거리 화분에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후쿠시아도 여름을 잘 타요. 서늘한 장소를 골라서 가드닝을 하고 있습니다. 후쿠시아를 키우기에 좋은 장소를 고른 것 같습니다. 예쁜 노란 레몬 색감이 잡히지가 않아서 조금 아쉽긴 한데 이렇게 피어서 하늘하늘 바람을 타고 춤을 추고 있어요. 아직 시원한 장소에는 사스타 데이지가 아직도 피어 있고요. 웨딩 찔레도 인사해요. 안녕. 안녕. 라스퍼가 많이 피어 있네요. 이렇게 바람 따라 춤을 추고 있어요. 여기는 판매 중인 식물들인데요. 삼색 겹찔레 장미입니다. 피어나는 동안 색이 여러 번 바뀌어요.
그리고 미니 장미찔레도 이제 피어나려고 준비 중이고요. 사계 국화입니다. 드레게이 글라스코 베고니아가 피어 있습니다. 사계 사랑초 화이트입니다. 실리코사 사랑초도 예쁘게 인사하고요. 나팔남천이라는 식물도 예쁘게 피었어요. 나팔남천은 겨울에 실내에 들여서 관리를 해주셔야 해요. 그러면 또 꽃이 계속 계속 피어납니다. 이건 피어나는 동안 계속 계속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페르시안 장미입니다. 겹이 풍성하진 않으나 묘한 매력을 가진 장미예요. 이 친구도 계속 계속 색깔이 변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목 안개꽃이 인사합니다. 계속 피고 지고 하더라고요. 노지월동이 되는 식물이에요. 베르가모 핑크 마타리인데 이제 깨어나는 중이에요. 그리고 저 뒤에 분홍꽃이 부채꽃입니다. 백합도 피어 있고요. 저기 아래 빨간 백합도 보여요. 프록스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모종을 키워서 선물로 주신 접시꽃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사계 사랑초가 인사하고 있어요. <laughs> 좌편에 위치한 자그마한 화단이고 그 옆으로는 매실밭이 있어요. 매실밭 할아버지가 올해는 농사를 짓지 않으셔서 제가 이곳에 몇 가지 꽃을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먼저 매실밭 들어가는 입구 쪽에 백일홍이 자라고 있어요. 백일홍 길을 따라서 내려가면 키우는 다알리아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알리아 꽃이 깨어났어요. 예쁜 꽃을 선물로 주신 꽃 언니에게 감사드려요. 하원에서 예쁜 다알리아를 발견하고 제가 이렇게 노지에 심어 가꾸고 있어요. 오래전에 리모델링 중일 때 화단 가꾸는데 활용하라고 저 멀리 구례에서 제게 다알리아를 나눔 주신 분이 계셔요. 여쭈었더니 이 다알리아가 없으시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저도 기쁜 마음으로 나눔을 보내려고 생각 중입니다. 튼튼하게 자라나고 있어서 되게 기뻐요. 다알리아는 이렇게 자라다가 가을이 되면 위에 줄기랑 꽃이 다 사라지거든요. 그럼 구근을 캐서 잘 쪼개가지고 개체수를 늘릴 수가 있어요. 미니 화단 가기 전에 언덕 길가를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핀 꽃들은 현재는 루드베키아가 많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모습이 매번 바뀌고 있어요. <laughs> 이 모든 꽃씨들은 이웃님들께서 카페를 꾸미는데 활용하라고 나눔 주신 식물들이에요. <laughs> 민들레도 인사합니다. 노랑 낮달맞이도 인사하고요. 다시 한번 카페제라에 예쁜 식물들을 나눔 주신 이웃님들께 깊이 감사드려요. 지금 가장 볼만한 식물이 백합이에요. 이렇게 높이 자란 자이언트 백합도 있고요. 향이 정말 좋은 백합도 있어요. 백합 아래에 프록스가 인사합니다. 자라나고 있는 분꽃을 제치고 예쁜 프록스를 찍어줘요. 가까이에 다가서니 백합이 달콤하고 아름다운 향을 내뿜네요.
더운 여름에 대부분의 식물들이 잠을 자거나 지쳐하잖아요. 그런데 백합은 그렇지 않아요. 푸르른 정원에 포인트가 되어주는 식물입니다. 향이 정말 좋네요. 여름 꽃과 어우러진 백합을 보니 기분이 참 좋습니다. 저 뒤에 빨간색 베르가못, 여름에 빼놓을 수 없는 아름다운 꽃인 것 같아요. 비비추도 그렇고요. 저희 카페 메뉴 중에 모히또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에 활용되는 허브 페퍼민트인데 이렇게 구역을 정하고 키워가고 있습니다. 얘는 노지 활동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촉촉한 흙을 좋아해요. <laughs> 인사할까요? <laughs> 안녕.
환영합니다.
이건 원추리이고요. 그 아래 테디베어 해바라기인데 <laughs> 등을 돌리고 있어요. <laughs> 다시금 테디베어 해바라기는 앞마당에 핀 아이로 소개해드릴게요. 아래쪽에는 한련화들이 인사합니다. 색이 강하지 않고 여려요. 여린 색감을 갖고 있는 한련화입니다. 꽃 양귀비고요. 한련화 진빨강입니다. 한련화 노랑이입니다. 노랑이가 꼭꼭 숨었어요. 비누꽃이에요. 약으로 활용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비누꽃. 카페 정문에 양쪽에 걸려있는 슈퍼벨 스트로베리예요. 후쿠시아 워터님프가 다시 꽃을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정말 예쁜 후쿠시아랍니다. 카페 우편에 자리한 작은 화단이 있고요. 화단 아래에도 예쁜 꽃이 있어요. 사계사랑초, 목버베나, 사계국화, 더블립 베고니아, 핑크, 유럽 페라고늄, 파벨라 본입니다. 그리고 디자이너 다크 핑크 시즈 페라고늄이고요. 무척이나 사랑하는 반딧불 머위입니다. 반딧불 털머위는 이렇게 잎이 아름다워요. 그 뒤로 목마가렛이 인사하고요.
엘레강스도 피기 시작했어요. 배풍등도 방긋 인사하고 있어요. 보라꽃으로 피어서 점점 색감이 연해지고 하얗게 바뀌어요. 섬초롱이 이제 시들어가는 중이네요. 유럽 페라고늄 오덴시엔 네오노라입니다. 며칠 전에 제 유튜브를 보고 카페에 방문해 주신 분이 계셨는데 무명의 페라고늄 이름을 찾아주셨어요. 엘라니즈 시바입니다. 감사드립니다. <laughs> 여기에 핀 장미는 골든 셀러브레이션 오스틴 장미인데 시들어 가는 중이에요. 향이 참 좋은 장미입니다. 페라고늄들이고요. 다음 이건 임파첸스입니다. 겹으로 진한 체리 색감을 갖고 있는 임파첸스예요. 이거는 화이트 슈퍼벨, 진핑크 슈퍼벨. 이건 페라고늄인데 이렇게 아이비처럼 자라서 아이비 페라고늄인 짐바트라는 페라고늄입니다. 빈 토분에 더블 베고니아를 거름을 섞어서 심었더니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고 있어요. 비비추들이 앞마당 단풍나무 아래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반에는 유럽 페라고늄들이 있어요. 이렇게 여름인지라 꽃들이 많진 않지만 그래도 여름에 강한 페라고늄은 꽃을 올려서 예쁜 얼굴을 보여줍니다. 파고다 페라고늄이고요.
이건 아까 보셨던 오덴시의 레오노라. 그리고 좀 독특한 미모를 가진 미시즈 솔터 베비스. 그리고 깨어나는 중인 호닝페리입니다. 여기에 있는 페라고늄은 제가 개인적으로 키우는 유럽 페라고늄들을 삽목해서 여유가 되는 것들은 판매를 하고 있어요. 카페에 오시는 손님들께는 많이 착한 가격으로 내보내고 있으니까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베브 포스터, 깨어나는 중인 페퍼프 리갈 페라고늄입니다. 오크필드 페라고늄입니다. 더블 베고니아 화이트, 빨강, 핑크. 이건 토종오이예요. 토종오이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고요. 예쁘게 핀 꽃이 지면 그렇게 길지 않은 오동통한 토종오이가 매달립니다. 맛이 참 좋더라고요. 여기 앞에는 우리 가족들이 먹는 야채들이 자라고 있어요. 여기는 블루베리가 자라고 있어요. 우리 집 식구들과 강아지들이 먹는 간식입니다. 이건 아메리칸 블루예요. 아메리칸 블루는 이른 봄에 들여서 늦 겨울까지 바깥에서 피고 지고 하고 있는 참 착한 식물입니다. 비싸지 않아서 저는 월동을 시키지 않고 그냥 이렇게 실외에서 키우다가 다시금 봄에 새로 들여서 심어서 키워요. 착한 가격인 친구들은 제가 월동시키지 않고 그냥 즐겨요. 카노사라는 목사랑초 종류 중에 하나예요. 번식이 정말 잘 되더라고요. 이렇게 꽃이 피고 꽃이 핀 자리에 씨앗이 연글면 씨앗이 바람에 의해서 사방으로 퍼져나가서 이렇게 자라요. 쿠퍼글로우라는 사계사랑초입니다. 이건 체리 스프리츠라는 사계사랑초 종류 중에 하나예요. 연한 핑크빛이 느껴지시나요? 사랑스러운 모습입니다. 나눔 주신 이웃님 정말 감사드려요. 제가 이거 볼 때마다 많이 많이 행복하답니다.
여러분, 사랑초는 꽃을 먹을 수가 있어요. <laughs> 진짜 먹으면 과일 맛이 나요. 새콤달콤한 자두 맛도 나고요. 복숭아 맛도 나고. 그래서 저는 사랑초 꽃을 즐겨 먹는답니다. 아까 소개하기로 한 테디베어 해바라기 보여드릴게요. 저기 피었죠? 테디베어 해바라기 가기 전에 나비수국. 짜잔! 테디베어 해바라기입니다. 테디베어처럼 털이 가득 이렇게 나 있어요. 숙금 버베나입니다. 이제 피기 시작하네요. 알바 메이들랜드 장미가 피어 있어요. 미니 장미가 포도송이처럼 풍성하게 매달리는 형태입니다. 알바 메이들랜드 장미 아래에 애기 범부채 꽃이 피었어요. 예쁜 모습으로 인사하고 있네요. <laughs> 황금조팝입니다. 특별함은 없지만 그래도 여름 정원 기록을 할 수 있어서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여러분도 영상을 즐겨주셔서 감사드려요. 또 다음에 알찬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행복하세요.